자, 오늘은 커피믹스 얘기를 좀 드릴 겁니다. 커피믹스 얘기를 좀 드릴 건데, 그냥 커피믹스 얘기하면 좀 재미가 없죠. 그래서 또 재밌는 얘기를 제가 좀 찾아 나섰는데, 최근에 또 스테비아에 대한 얘기가 좀 있었고, 스테비아가 최근에 출시됐다 뭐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어쨌든 그런 이슈가 좀 있었고, 스테비아가 어떤 또 매출에 영향을 줬는지 이런 이슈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한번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도대체 어떤 얘기가 또 들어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즘 소비 트렌드 2025의 저자 노준영이고요. 11년간 마케팅과 트렌드 강의를 해오고 있고 이북 포함 총 6권의 책을 쓴 작가입니다. 오늘 이야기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렌치 카페 다들 아시죠? 프렌치 카페에 카페믹스가 있는데 요게 스테비아 제품이 있어요. 2022년 10월에 출시가 됐는데요. 자, 요런 제품이죠. 예, 여기 보면 설탕 제로, 당류 제로라고 되어 있죠. 스테비아가 나와 있고 당류 걱정이 없다 뭐 이런 거를 굉장히 강조를 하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0이라는 단어를 자꾸 강조를 하는 걸 보면 확실하게 좀 이런 브랜딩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런 브랜딩이 이 제품의 핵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면 0이라는 단어 많잖아요. 여기 제로도 있고 0도 있고 여기도 또 0이 있고 제로도 있고, 그렇죠? 예, 이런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기존 제품 대비 칼로리가 62.2% 수준이래요. 60% 정도면 뭐 조금 오버하면 반 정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조금 오버했습니다. 그렇죠? 근데 요게 지금 1억 잔을 돌파를 했대요. 판매 수량 기준으로 보면요. 그러면 지금 다시 돌아가 볼까요? 다시 돌아가서 2022년 10월에 출시가 됐으니까요. 지금 기준으로 보면 한 2년 조금 넘은 시점에 1억 잔이 넘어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기록이다 라고 보여지네요. 그렇죠? 자, 한번 보면 웰니스예요. 뭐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그렇죠? 웰니스란 얘기인데 지금은 우리가 뭔가를 줄이고 빼는 게 대세잖아요. 그렇죠? 당류 빼고, 네, 그 다음에 알코올도 좀 빼고, 그리고 칼로리 좀 낮추고 이런 것들이 대세인데, 그런 것들이 대세다. 그래서 그것만 팔린다 이런 뜻은 아닌데요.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거는 확실히 사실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뭔가 좀 어차피 매일같이 먹는 건데 이거 좀 바꿔볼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커피믹스는 사실은 이 사무실의 필수품 아니겠습니까? 물론 저같이 아메리카노만 먹는 사람은 조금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무실에서 요거 없으면 서운해요. 그렇죠? 커피믹스 없으면 서운하니까 뭐 어쨌든 매일 먹는 건데 좀 바꿔볼까? 라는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이 작은 실천이잖아요. 솔직하게 말하면. 예를 들면 웰니스 자체를 막 복잡하게 나 오늘부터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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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 살아야 돼 라고 한다면 저는 이렇게까지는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뭔가 기존에 하던 거 조금 바꾸면 되잖아. 예, 그렇죠. 그런 상황이니까 접근성이 좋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런 상황이라서 이 웰니스가 사람들한테 영향을 계속 줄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영향을 줄 테니까, 자, 이런 식으로 뭔가 빼고 대체하고 줄이고 이런, 예, 흐름은 계속 이어질 것이고, 만약에 우리가 현 시점에 이런 카테고리가 반영이 가능하다면 이런 거는 조금 신경 써봐도 좋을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요.
자, 그리고 하나 더는 짤막하게 말씀드릴 건데 경험이에요. 이 경험, 이거 뭔 경험이야 이게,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사실 우리가 빼고 줄이고 이런 제품들 아니면 대체 제품들에 대해서 새로운 경험으로 여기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예를 들면 이거죠. 나는 맨날 커피믹스 그 오리지널 먹었는데 이거 맛이 똑같을까? 라는 이런 부분이 있는 거고요. 아니면 대체육 먹을 때 나는 고기 정말 좋아했는데 이거 대체육도 맛이 비슷할까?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새로운 경험으로 다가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 일부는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갑자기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타겟 소비자들한테 새로운 경험 주기 위해서 너무 노력 많이 하죠. 그렇죠? 프로모션도 하고 아니면 팝업 스토어도 하고 이런 것도 많이 하는데 아이디어는 생각보다 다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렇죠? 예, 경험을 준다는 이 의미는 뭔가 기존에 잘 몰랐던 것들을 호기심 안에서 해결해 주거나 아니면 정말 새로운 걸 뭔가 제시하거나 아니면 뭔가를 좀 바꿨는데 기존 경험과 조금 다른 건데 똑같을까라는 이런 부분들까지 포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경험이라는 단어 그리고 새로운 경험을 준다라는 이 목표는 조금은 좀 다변화해서 생각하실 필요도 있겠다. 이런 얘기를 제가 보태고 싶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 겁니다. 재밌는 사례 많아요. 뭐 자꾸 빼고 그러니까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어떤 강의에서 그 non-alcoholic 맥주 말씀드렸더니 에이 강사님 알코올 없는 게 술이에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laughs> 예. 저도 동의하는 바는 있어요. 예, 동의하는 바는 있는데, 근데 다만 저는 또 술을 잘 안 먹기 때문에 동의만 하지 사실 많이 느낄 그건 없는데요. 뭐 빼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죠. 오늘 말씀드린 것 같은 이유가. 요렇게 좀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 거고요. 저는 조금 더 좋은 얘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